지체들의 누림글. 사울의 불순종과 아말렉. 사무엘상 15장에 따르면 사울은 합당한 방법으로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아말렉을 처리하는 방법으로 인해서 왕권을 잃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말렉이라는 이름은 원래 호전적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말렉은 야곱의 쌍둥이 형인 에서의 후손입니다. 아말렉은 마치 에서와 야곱의 관계가 밀접한 것처럼 거듭난 우리 존재와 함께하는 육체, 즉 타락한 사람을 가리키는 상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온 우주 가운데서 하나님의 실지 대적은 사탄이 아니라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가 육체 안에 머물러 있는 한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다루시기 어려운 것이 육체입니다. 아말렉은 이스라엘 자손이 좋은 땅으로 가는 도중에 만난 최초의 적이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육체가 우리의 모든 원수 중에 으뜸임을 가리킵니다. 출애굽기 17장에 따르면 그들의 운명은 천하에서 기억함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아말렉으로 더불어 대대로 싸우실 것을 정하셨습니다. 구약의 여러 곳이 실제로 말하고 있습니다. 사무엘 상하, 역대상, 심지어 에스더서에 나오는 하만은 사무엘에 의해 찢김을 당한 아말렉 왕 아각의 후손임을 말합니다. 하만은 아각의 살아남은 후손이었던 것입니다. 사무엘상 15장 3절에 따르면 사울은 가서 아말렉을 치되 그들의 소유를 쳐서 진멸하기까지 치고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약대와 나귀를 죽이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정말 잔혹하다 싶을 정도로 철저히 진멸당해야만 했던 존재가 아말렉이었고 그것은 우리의 육체를 예표합니다.
그런데 사울은 아각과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과 모든 좋은 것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가치 없고 낮은 것만 진멸했습니다. 아마 사울의 마음에서는 좋은 것이기 때문에 죽이지 않고 살려두었을 것입니다. 좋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진멸했을 것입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는 사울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우리가 좋은 그 어떤 것을 드릴지라도 그것은 주님께 주제 넘은 죄일 수 있습니다. 거역하는 것은 사술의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기 때문입니다. 합당한 이유와 의견, 좋은 아이디어와 방안 또는 문화와 같은 것들이 도리어 육체의 도피처가 될 수 있습니다. 나쁜 육체는 나빠서이지만 좋은 육체는 좋아서 남겨둘 수 있습니다. 그러한 것에 속는 즉시 아말렉은 재빠르게 침투해 들어옵니다. 사무엘은 아각을 즉시 처리하고 그가 죽는 날까지 결코 사울을 다시 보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왕국 안에서 우리의 육체로 어떠한 것을 하지 않도록 사울의 불순종의 이야기에서 경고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왕국 안에 결코 자신을 위한 군주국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아멘.